자, 홍정환의 인생 비책, 홍정환 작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리더십 고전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직전에 읽은 책이 투키디데스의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그 앞에는 헤로도토스의 역사를 각각 오 주씩 읽었는데요. 총 십 주에 걸쳐 고대 그리스의 이야기를 살펴봤는데, 네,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작가님도 고생하셨고요.
아, 아닙니다.
네, 이번 주부터는 다시 동양 고전으로 바꿔본다고 어떤 책을 준비하셨습니까?
네. 네, 동양고전 중에 정관정요, 오긍이 쓴 정관정요라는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음, 이 정관정요, 저는 이 제목 자체가 생소하긴 하거든요.
네.
동양 고전이라고 하면 보통 논어, 맹자 이런 것들이 익숙한데 이 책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논어, 맹자, 그리고 조금 더 붙이면 대학 중용, 아니면 뭐 시경, 서경, 그리고 주역 이런 것들을 사서삼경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그렇죠. 어, 네.
보통은 동양에서 유교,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성리학의 표준 교과서가 사서, 그리고 사서삼경 혹은 사서오경 이런 식으로 체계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성리학이 생기기 이전, 훨씬 이전, 그 송나라, 명나라 이런 시기 훨씬 이전에 당나라 시절에 쓰여진 책이 바로 정관정요입니다. 물, 네, 물론 이때도 유학, 유교는 있었습니다.
당나라. 어,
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주자의 성리학, 조선시대를 지배했던 동양의, 동아시아의 어떤 표준적인 사상으로 나중에 자리 잡게 된 성리학 이전의 국가 경영 이데올로기, 그리고 국가 경영에 대한 어, 표준적인 제왕학 교과서로 쓰였던 책이 정관정요입니다.
음, 네.
이, 예, 이 정관정요는 어, 말을 풀이하면 정관시대의 정치의 요체를 의미합니다.
정관정요. 아, 그거의 줄임말이군요.
네, 당나라의 태종, 당태종의 어, 연호가 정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서기 몇 년 이렇게 하지 않고 동아시아에서는 뭐 새로운 왕이 즉위를 하면 그 왕이 쓰는 연호를 가지고 어, 왕이 즉위하면 우리 왕의 연호는 정관으로 한다.
네.
그래서 정관 일 년, 정관 이 년, 정관 삼 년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정관 시대는 당태종이 다스렸던 시대를 정관 시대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시기에 당태종이 정치를 굉장히 잘했다라고 해서 당태종의 통치를 정관지치, 정관의 통치, 정관의 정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시절에 대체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좋은 정치, 좋은 국가 경영이 가능했었는가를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또 그것을 교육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네. 어,
그래서 후대에 오긍이라는 학자가 당태종과 신하들이 서로 문답을 주고받는 형식으로 글을 씁니다. 그것이 바로 정관시대 정치의 요체라는 말로 정관정요라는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자, 본격적으로 정관정요를 다루기 전에 이 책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당태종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네, 뭐 당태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이 책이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쳤는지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많은 동아시아의 많은 지도자들이 책을 읽었는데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조선의 전설적인 왕이 계시지 않습니까?
설마 그분?
세종 the Great. <laughs> 세종대왕이, 어, 세종대왕이 왕이 되기 전에, 심지어 세자가 되기 전에 대군 시절에 이 책을 읽으려고 하다가 아버지 태종에게 엄청 혼난 것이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아, 세종대왕님. 네. 왜 혼나요?
왜냐하면 세종은 요즘으로 치자면, 요즘식으로 얘기하자면 활자 중독자죠. 닥치는 대로 글을 읽어서 웬만하면 뭐 책 읽는 거 가지고 시비를 안 걸만도 한데, 그런데 이 태종이 보니까 태종이 아버지가 자기가 아닌 자, 다른 형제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는 걸 자기 힘으로 왕위를 차지했잖아요.
아, 음,
그 과정에서 왕자의 난이라는 것이 일어나고 형제들 간에, 가족 간의 유혈 사태가 벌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태종은 가능하면 어떻게든 적장자 세습의 그 원칙을 지키고 싶어 했어요. 양녕대군이 아무리 깽판을 쳐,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표현이 아무리 뭐라고 해야 되죠? 난장을 죽이고 이래도 안 되는데 아무리 어, 아무튼 허텐 어, 그 아주 그 사고를 많이 치고 다녀도 안, 안 돼.
네.
너는 내, 네가 내 다음 왕이야라고 어떻게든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봐도 양녕대군은 그 왕제가 아니잖아요. 왕의 제목이 아니니까 왕자들 중에서 충녕대군, 셋째 충녕이 너무 훌륭한 왕의 제목이라서 안 그래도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데, 그런데 충녕이 동아시아의 제왕학의 표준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이 정관정요를 읽으려고 한다는 거죠.
음, 맞아요.
그래서 뭐 임마! 이렇게 된 겁니다. 사실 비슷한 일이 세종의 할아버지 때도 있었습니다.
음,
태조 이성계.
네.
이성계가 대학연의라는 성리학이 정립된 이후에 제왕학의 표준 교과서가 대학연의거든요. 대학연의라는 책을 장군 이성계가 읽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구설수에 올랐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떤 책은 읽는 것만으로도 혹은 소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네.
네, 불과 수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어, 자본론 같은 책을, 마르크스의 서적을 들고 있으면 불온 서적을 들고 있다, 이 체제 위협적인 사람이다라고 해서 잡혀가기도 했었잖아요.
역사 속을 보니까. 아, 네.
조선시대 혹은 그 이전의 왕조시대의 동아시아에서는 왕이 되기 위한 가르침을 담고 있는, 혹은 훌륭한 왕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는 제왕학 교과서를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 읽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같은 사람이 읽는 건 문제가 안 됩니다.
음,
그런데 왕의 자리에서 약간 삐끗하면 벗겨, 어, 그 벗어나 있는 그런, 그런 사람들이 읽는 것은 실질적인 위협이 되기 때문에 아예 그런 것에서 관심을 차단하게 할 정도로 이 책이 굉장히 파급력이 있는 책이었죠.
음, 음. 네.
그리고 이 책의 주인공은 네, 당태종, 이세민이라고도 합니다.
당태종.
어, 당태종은 어떻게 보면 당나라의 어, 황제인 동시에 당나라를 창업한 어, 아버지, 아버지의, 예, 당나라를 창업한 아버지의, 제가 왜 창업이라는 표현을 쓰냐면요, 어, 파트너, 동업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창업. 네. 네. 어.
이것도 마치 당태종 말고 우리나라 태종, 태종 이방원과 매우 비슷하죠.
음. 네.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할 때, 조선을 창업할 때 이방원이 아들이고 신하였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서는 태종 이방원의 결단과 행동 때문에 이성계가 결단하지 못했던 것들을 결단하고 행동해서 조선이 만들어진 면도 있거든요.
네.
음, 그들 이세민의 가문은 어, 굉장한 어, 수나라 시절에 굉장한 군벌이었습니다.
음.
굉장한 군벌이었고 나라가 망해갈 때쯤 되면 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중국의 대부분의 왕조가 그랬듯이 각지의 군벌들이 들고 일어나서 막 이제 자기들이 새로운 시대에 왕조를 열어보려고 막 싸우려고 막 하는 그때가 있었죠.
음.
그리고 수나라 말기에 그런 군벌들이 군웅할거 시절에 아버지를 도와서 왕조를 창업하는데 혁혁한 기여를 합니다.
음.
싸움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오.
굉장히 뛰어난 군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를 천책상장이다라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네.
하늘이 내린 어, 상승의 장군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이 아주 황제가 되기에 필요한 어떻게 보면 경험치랄까요? 어, 공헌이랄까? 이런 것들은 충분히 다 했습니다. 누가 봐도 제가 황제가 되는 것에서 능력 면에서 또 여태까지 쌓았던 실적 면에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다들 인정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뭐요?
첫째가 아니었던 거죠. 네.
아, 형이 있었구나.
네, 둘째였습니다. 어, 이 동아시아의 질서에서 적장자 상속, 적장자 세습의 원칙이 왜 중요하냐면 이것을 원칙으로 해두어야 나중에 다른 마음 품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유혈 사태가 벌어지는 것을 차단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아. 음.
그리고 유교적인 질서에서는 왕이, 그러면 왕이 좀 어리석은 사람이 되면 어떡해?
그러니까요.
근데 왕이 조금 어리석어도 되는 거죠. 조선이 이걸 아주 극단적으로 밀어붙여서 초창기에는 성공한 케이스인데요. 왕은 좀 어리석어도 된다. 신하들이 똑똑하면 된다.
음.
왕은 적장자 상속의 원칙을 꾸준히 어, 유지를 해서 나라가 안정되게 만들어주면 되고, 그리고 시험을 통해서 과거라는 제도를 통해서 선발된 우수한 인재들이 꾸준히 지속적으로 물갈이가 되면서 왕을 보필하면 국가가 번영하고 안정될 수 있다. 이게 되게 이상적인 시스템인 것 같잖아요.
음.
근데 세상 일이 이상으로만 돌아가지 않는 거죠.
흘러가지 않아요. 네.
당장 어, 태종 이방원도 자기의 첫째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싶었지만 그렇게 안 됐던 거죠.
음.
음, 당태종 이세민이 어, 그는 또 이 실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야심도 어마어마하게 있었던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형을 이겨야지.
형을 이긴다. 아, 이긴다. 이긴다는 표현보다 이 표현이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을 제낀다.
제친다?
<laughs> 아, 제친다. 아, 제친다라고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형을 제쳐야 되는 거죠.
아,
아, 왜 저는 제가 약간 그 험악한 영화를 많이 봐서 제낀다.
네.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그렇죠. 형을 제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네. 음.
그래서 당태종 이세민이 결국 형을 제칩니다.
어.
어, 형을 제치는 것을 그런 일을 하고 나서 그가 마지막에 최종 승자가 되어서 황제가 되는 거죠.
네.
황제가 되고 나면 그럼 그 전에 피를 얼마나 손에 많이 묻혔습니까?
많이 묻혔지.
이 사람이 아버지를 도와서 수나라 말기에 당나라를 건국하는데도 손에 피를 굉장히 많이 묻혔어요. 그리고 당나라가 건국된 이후에 자기가 황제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형을 제치는 과정에서는 특히나 가족 친지들의 피를 또 손에 많이 묻히게 된 거죠.
아, 그랬겠다.
보통 일이 아니죠.
네.
그래서 이세민이 형, 그리고 형만 해친 게 아닙니다. 형의 편에 붙었던 동생도 해친 거죠.
음.
그러면서 그 가족들 아주 많이 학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선언을 합니다. 더 이상은 어, 형과 동생, 나를 나에게 대들었던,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사람들의 죄를 묻지 않겠다. 그러니 이제 내 밑으로 들어오거라 라고 선언을 하는 것이죠.
네.
그렇게 하면서 많은 사람들, 이제는 반란을 일으킬만 했던 사람들의 세력을 쫙 흡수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 편으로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 혼란기 속에서 어, 여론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며 되게 중요한 정책 몇 가지를 실시합니다.
음.
첫 번째가 환속을 중지시키는 것.
네. 환속?
예, 환속은 환이 돌아간다는 거고 속은 속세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네.
출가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 집을 나가는 거죠.
스님들이, 아, 그쵸.
어.
스님들이 속세를 떠나서 불교에 귀의하는 것을 우리가 보통 출가라고 합니다.
음, 절로 들어가는.
혹시 출가와 가출의 차이를 아십니까? 한, 네.
내 스스로 나가면, 어, 뭐, 시- 똑같은데, 그러면?
둘 다 스스로 나가는 경우 많죠.
스스로 나가면 안 돼요?
네.
어, 이거 뭔 이유가 있었는데?
제가 옛날에 어느 스님한테 들었는데요. 이게 사전적인 정의는 아니지만 그 스님의 통찰이 담긴 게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네.
나왔지만 언젠가 집으로 돌아가면 가출이고 다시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출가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아, 맞다. 어, 출가. 어, 맞네.
그런데 출가하신 분들도 돌아갈 길이 있는 거예요. 그걸 환속이라고 하는 거죠. 승려의 신분을 벗어던지는 것.
음.
우리는 보통 불교만 생각하는데요. 중국에서는 도교, 도사들도 출가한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도사들도 도사의 옷을 벗고 일반인으로 돌아가는 것을 환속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환속을 금지시켰어요?
환속을 중지시켰습니다.
중지.
왜냐? 당나라 초창기에 강제로 환속 정책을 펼쳤거든요.
어,
강제 환속.
어, 사회에 어려움이 막 닥치면 사람들이 속세를 피해서 산속으로 숨습니다.
네.
근데 산속으로 숨는데 숨을 때 안정된 신분이 필요하잖아요. 너 뭔데? 산적이야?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아, 저는 도를 닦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음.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사회 불만 세력이 승려나 도사 행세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후에 중국의 명나라를 개창했던 명나라의 황제 주원장도 황제가 되기 전에 승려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몽골 제국 원나라 시절에 세상의 험악한 꼴에서 한 걸음 비껴서 머리를 깎고 승려 행세를 했던 것이죠.
음.
어, 우리나라 생각해 보십시오. 고려시대에 굉장히 많은 승려들이 있었죠. 고려의 국교가 불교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벌어졌죠?
맞아요.
이 불교 사원에 어마어마한 힘과 재산이 몰리게 되죠. 그러니까 불만 세력들이 종교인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종교가 힘을 가지다 보면 굉장히 많은 재물이 또 힘이 그 종교에 몰리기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당나라가 딱 개국된 초창기에 아, 이 진짜 승려들, 진짜 도사들이라고 할 만한 소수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환속시키자라고 강제 환속 정책을 싹 펼친 거예요.
어. 음.
근데 당 남아있는 기록에 따르면 승려와 도사, 스님과 도사님이 각각 이십만 이상 됐었다고 합니다.
이십만이요?
네, 중국은 스케일이 크죠. 그 시절에, 어, 그 오랜 옛날에.
와. 합치면 사십만이잖아요.
네, 그래서 최소, 이거 최소 사십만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십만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대단하다.
중국 영화에서 도사님들 싸움 얼마나 잘합니까?
네, 거의 뭐 날아다니잖아요.
스, 스님들 소림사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어.
그, 또 그 중에는 시, 진짜 순수하게 도 닦던 분들도 있지만 사회 불만 세력이었던 분. 그러니까 절에서 혹은 도관에서 무술을 배운 게 아니라 사회에 있을 때 스트리트 파이팅에 익숙한 분들이 그 출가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사회에서. 네.
그러면 이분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죠.
아, 그냥 가만히 안 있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당태종이 자기가 딱 집권하고 나서 강제 환속 정책을 중지시킨 거예요.
어.
그거 안 한다라고 하니 종교인들 입장에서는 기분 좋잖아요.
음.
그리고 이 종교인들이 갖고 있는 여론을 만드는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국회의원 혹은 각종 선거에서 선거철만 되면 교회, 사찰 이런 곳에 가서 인사하려고 평상시엔 종교가 없는 분들도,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정치인의 종교는 기불릭이다. 기독교, 천주교, 가톨, 아, 기독교, 불교, 가톨릭이 어, 다 자기 종교다라고 해서 모든 종교, 모든 종류의 종교 시설에 가서 다 인사를 하는 게 정치인들의 기본 소양이고 해야 될 일이거든요.
음. 다 합친 거네. 기불릭.
그런데 당태종이 강제 환속 정책 때문에 부글부글 끓고 있던 종교계를 다독거린 거죠.
음. 어.
이것이 국가의 힘을 강화시키는데 좋은 정책이었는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네.
하지만 어, 형을 제치고 <laughs> 형을 제치고 황제가 된 소마, 손에 피를 많이 묻힌 그에게 굉장히 유용한 패가 되었었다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죠.
음. 네.
그리고 또 그가 했던 되게 중요한 정책이 있습니다.
뭔가요?
어, 당태종의 시기 이전까지는 상소를 아무나 쓸 수가 없었습니다. 어, 왕에게 상소를 쓴다라고 하면 어, 출신 계급, 또 신하의 서열, 등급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당태종이 그걸 풀어준 거예요.
누구나 쓸 수 있게?
누구나 상소를 쓰고 누구나 간언을 할 수 있다.
어, 약간 오픈 마인드네요.
네, 그래서 모든 관료들에게 자, 너희들 국가 정책에 있어서 너희들이 건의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어, 건의해.
음.
너희들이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하고 있다라고 간언해. 물론 너무 눈치가 없는 친구들은 <laughs> 어, 하라고 진짜 하냐 하는 정도까지 하겠지만, 근데 이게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키냐면요. 젊은 어, 관료들, 젊은 신하들의 가슴에 열정을 지피는 거예요.
음.
그전에는 황제에게 무엇인가를 말하려면 영감님들, 저 위에 높은 자리에 오르신 분들, 그러니까 영감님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불만 있어? 그러면 일단 네가 성공하고 네가 출세한 다음에 그 얘기를 해. 그때 세상을 바꿔봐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젊은 관료들이 지금 내 가슴에 품고 있는, 동양에는 가슴에 품는다기보다는 뱃속에 글자를 품는다, 뱃속에 먹물과 계략을 품는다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네 뱃속에 있는 계책과 학식을 뽐낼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려 라고 그 전에 말했다면, 이제는 내 뱃속에 있는 학식을, 내 뱃속에 있는 식견을 지금 왕에게 바로 써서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왕이, 황제가 딱 보고 어? 이 녀석 좀 똘똘한데? 라고 하면, 야, 너 좀 나랑 일 좀 해보자 라고 하면서 쫙 끌어올릴 수 있는 거죠.
어, 등용할 수 있겠다. 올라와. 어.
그러니까 젊은 관리들이 막 열정이 부풀어 올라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우리가 그런 비슷한 일, 반대되는 일들을 많이 지금 보고 있는데요. 복지부동이란 말 아시죠? 배를 깔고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움직이지 않는다.
아무리 위에서 그럴듯한 이야기를 하고 어, 강하게 지시를 해도 실무 라인에서 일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봅시다. 지금 장마철이잖아요. 자, 우리가 수해 대비를 잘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수해 대비 잘해야 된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메뉴에서 수해 대비에 철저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딱 하면 이게 위에서 할 수 있는 얘기는 그 정도입니다. 그러면 각 부처에서 또 실무 라인에서 우리 지역에 우리 부처에서 할 수 있는 수해 대비는 무엇인가에 대한 기존에 있었던 일들, 매뉴얼들 검토하고 또 현장의 이야기들을 피드백을 해서 구체적인 안을 만들어서 이렇게 배포를 하는 거죠. 이번에는 요렇게 요렇게 수해 대비를 해봅시다. 근데 실무자들이 복지부동하고 일을 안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느냐? 제일 위에서 수해 대비에 만전을 가, 기하시오 이렇게 딱 내려오면 밑에서 음, 자, 이번에 수해 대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합시다 이러고 마는 거예요. 이거 아무 의미가 없는, 아무 정보값이 없는 그런 지시가 돼버리는 거죠.
어, 그런데 이 당태종의 정책, 실무자들, 하급 관리들, 젊은 관료들에게 발언권을 주니까 이 사람들이 신이 난다. <laughs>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음.
행정 조직이 잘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돌아가죠, 이제. 음.
뭐 그 외에도 뭐 당태종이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쳤습니다. 궁녀들을 수천 명을 풀어줘서, 궁녀라는 것이 뭡니까? 궁에 속한 여자들이잖아요.
그렇죠.
오직 왕 한 사람만 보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이 궁녀들이 아 이제 너희들 어, 돌아가서 이 궁 밖으로 나가서 시집 가고 자유롭게 살아라라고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 여론이 그리고 또 실무 조직들이 막 잘 돌아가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어? 나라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네, 천하를 다스림에 있어서 어, 신하들과 대화를 주고받으며 신하들이 간하는 바를 자신의 정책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능력 있고 덕이 있는 신하를 어, 요직에 예, 딱 등용시켜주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어, 당태종의 시절에 아주 정치가 잘 됐다.
인기가 높아지겠는데요? 음.
그래서 정관의 치, 배워야 될 어, 모델로 정관의 치라는 것이 예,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러나 당태종의 이 말기에 아주 큰 실수를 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원래 군인이었잖아요.
어. 네.
싸움에 능숙했어요. 그래서 내정을 안정시키고 민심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외부에 있을 위협들을 싹 정리를 했어요. 남쪽으로는 티베트, 또 북쪽에는 돌궐 이런 쪽을 싹 정벌을 싹 다 합니다. 근데 이 당나라 중심의 세계 질서에서 당나라를 어, 위협할 수 있는 유일하게 남은 세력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세력이 바로 고구려였습니다.
어딥니까? 아.
고구려를 정리해야 되겠다. 당나라 앞에 있었던 나라가 수나라였거든요. 수나라가 고구려랑 싸우다가 국력을 소진해서 군벌들이 일어나서 나라가 망했단 말이죠. 근데 이 수나라의 군벌 출신이었던 당태종의 눈에도 저 고구려가 우리에게 위협이 될 텐데 저걸 정리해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전쟁을 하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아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생각했는데 그때 고구려의 실질적인 통치자, 고구려의 왕 말고 고구려를 실제로 통치하고 있었던 통치자가 연개소문이었습니다.
음.
여러분 혼동하실지 모르는데요. 을지문덕은 을지씨고요. 연개소문은 연씨입니다.
네.
연개소문 아니고 연개소문.
연 개소문.
개소문이죠. 자, <laughs> 자 연개소문님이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연개소문이 자기가 정권을 잡는 과정에서 고구려의 왕을 자기가 끌어내리고 새롭게 꼭두각시 왕을 세우고 이런 일들을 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명분이 된 거예요. 이것 봐라. 아니 쿠데타를 일으켜? 쿠데타로 자기가 정권을 잡아? 그렇게 하면서 저거 저 올바르지 않은 일을 우리가 좀 바로 잡아줘야 되겠다. 우리가 혼내줘야 되겠다라고 한 겁니다.
음.
근데요, 당태종 이 사람은 어떻게 집권했죠?
그도 형 제끼고 <laughs> 명분이 사라지지 않나요, 그러면?
형을 제쳤죠. <laughs> 지는 형을 제쳐놓고 자기는 친형제의 피를 손에 묻혀놓고, 네, 그래서 이후에 주자, 주희, 주자라고 불리는 주희가 이 고구려를 정벌한 당나라의 정제, 전쟁을 가리켜서 교만하고 명분 없는 탐욕스러운 전쟁이었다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가족 피도 묻혔을 텐데. 네. 음.
그리고 그, 어, 고당전쟁, 우리 입장에서는 고당전쟁이죠. 고당전쟁이 어떻게 끝이 납니까?
고구려의 승리죠.
예, 그 고구려의 승리로, 예, 고구려의 승리가 됐을 때 가장 혁혁하게 기하신 분이 조인성 장군. 아, 자, <laughs> 아니고, 아, 조인성 장군 아니고요.
아,
그 안시성 전투에서, 네, 안시성 전투에서 패배했는데 안시성의 성주 양만춘 역할로 조인성 배우가 연기를 했었죠.
에, 안시성에 조인성 배우가 나왔죠.
근데 실제로 안시성 성주가 누구인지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양만춘이라는 이름은 야사에서 어, 나, 야사에 남아있는 이름입니다.
아,
그래서 야사에만 있는 것 중에 정사에는 기록되지 않고 야사에만 있는 것 중에 양만춘이 안시성 성주였다. 그리고 화살에 어, 당태종의 한쪽 눈이 멀었다. 이런 것들은 다 야사에, 예, 정사에는 기록되지 않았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후에 중국 쪽 기록에 따르면 고당전쟁에서 당나라가 승리했다라고 나옵니다.
어, 왜요?
졌다라고 하면 창피하니까요.
아, 사실은 우리가 맞죠? 우리가 이긴 게 맞잖아요.
어, 네, 그래, 어, 중국이 패배하고 고구려가 승리했고, 어, 그런데, 어, 중국 쪽 사서에서는 어, 당나라가 승리했는데 이상하게 당나라 장수들이 문책받는 장면들도 기록이 같이 남아있는 거죠. <laughs>
조금 아이러니하네요.
네, 중국 사람들도 아, 그렇군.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이제는 네, 고구려가 졌다라고 말하는 대신 고구려도 사실 중국이다라는 전, <laughs> 다른 전략으로 이제 나오긴 했는데요.
문책을 왜 받아 이겼으면. 음, 네.
아무튼 당태종의 말년에 가장 큰 실책이라고 하면 이 고구려와의 악연이었죠.
음,
그래서 어, 당태종이 음, 세상에서 이제 세상을 떠나면서 고구려 건드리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후에 당태종의 다음 황제가 고구려를 다른 방식으로 어, 공략을 하게 됩니다.
음,
신라와 함께 나당연합군을 만들어서 장기전을, 신라가 생산하는 양식을 가지고 한반도에서 장기전을 펼치는데요.
음,
근데 결국 고구려는 어떻게 무너지게 되느냐? 연개소문 사후에 그의 아들들이 벌인 권력투쟁, 내분 때문에 고구려가 스스로 무너지게 되는 거죠.
무너지죠.
당태종의 그 강력하고 뛰어난 정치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당나라가 어, 스스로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었던 유일한 존재가 고구려였다라는 것까지가 당태종 이야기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음, 네. 근데 아까 전에 이 정관정요의 기록이 당태종과 신하들의 문답을 다룬 책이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신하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 여러 신하들 가운데 한 사람만 꼽자면 누가 꼽힙니까?
위징이라는 신하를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위징.
네, 위씨성의 이름이 징입니다. 위징이 처음부터 당태종을 따랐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
물론 이전에 수나라 시절부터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전에도 다른 일을 했었는데, 그런데 어, 당나라에서는 결정적으로 이 사람이 당태종 라인이 아니고 당태종의 형의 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저 둘째를 그냥 놔두면 언젠가 태자를 제낄 테니까 태자를 위해서 둘째를 <laughs> 제, 미리 제, 제, 제껴야 된다.
음. 아, 그런 제안을 했어요?
네, 그런 얘기까지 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음, 이 당태종이 나중에 자기가 손에 피를 묻힌 이후에 부르죠. 불러서 야, 너 옛날에 나를 제끼라고 했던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딱 하니까 음, 당시에 돌아가신, 지금은 돌아가신 당시의 태자께서 저의 말을 들었다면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런 대화는 없었겠지요.
네. 야.
이, 아, 이 사람도 배포가 보통이 아니었던 거죠.
야. 머리 잘 썼네.
어, 그러면서 음, 당태종이 이제 사람들을 이 포용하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 좋았어 하면서 이 사람을 높은 자리에 딱 이렇게 등용을 합니다.
이거 황제인데. 위징을.
네, 그런데 위징이 어, 그러면서 보면 굉장히 배포가 큰 사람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당태종 앞에 나가서 해야 될 말이라고 하면 다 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오.
그래서 당태종이 아우 피곤해. <laughs> 야, 하라, 하란다고 다 하냐?
아, 뭐 위징이 말하려고 하면.
뭐 아주 피곤해하는 그런 신하였던 거죠. 어, 그래서 내가, 와, 내가 저 늙은 때문에 내가 정말 언젠간 한번 저거 한번 혼내준다.
어.
내가 저거 사람들이 안 볼 때 저거 한번 제낀다. 뭐 이러면서 저걸 없애버려야 됐다라고 할 때 이 당태종의 왕, 황후가 또 굉장히 현명한 사람이었거든요.
네.
이 황후가 축하 파티 때만 입는 옷을 탁 입은 거예요.
음.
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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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라고 하니까 하, 당신이 위징이라는 너무 어질고 훌륭한 신하를 곁에 두고 있으니까 우리 이거 축하 파티를 해야 돼요. 라고 해서 태종이 그래 알았어, 안 제낄게. 당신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위징 말 잘 들을게.
어, 진짜 현명하다.
어, 라고 했던 거죠. 그 위징이 어느 정도였냐면 태종이 아주 희귀한 새를 한 마리 이제 갖게 돼서 예, 어우 이쁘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위징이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네. 새. 어.
태종이 아, 내가 지금 일을 안 하고 새나 보고 있는 걸 보면 저놈이 또 나한테 잔소리 하겠지 생각하고 품에다가 새를 탁 넣었대요. 그러니까 위징이 탁 와서 태종 앞에 폐하, 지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막 얘기를 하는데 새가 막 도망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들키면 안 되니까 손으로 새를 살짝 덮고 있는데 위징의 말이 너무 길어서 새가 질식사를 했다.
라는 이야기까지 있을 정도로.
와.
그리고 혹자는 아니다, 위징이 멀리서 새가 있는 걸 보고 어? 안 꺼내네? 좋아, 다시는 이런 딴짓 안 하고 나란 일만 하도록 이번에 내가 한번 맛을 보여줘야겠다 해서 too much talker의 이제 <laughs> 재능을 발휘했다라고 할 정도로 위징이 간언하는데 그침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위징은 당태종이 고구려를 정벌하는 것을 끝까지 반대했는데 결국 위징 사후에 고구려를 정벌했고 고구려 정벌을 시도했고 거기에 실패했죠. 당태종이 한탄을 합니다.
위징 말 들을걸?
위징이 있었으면 내가 이런 짓을 안 했을 텐데.
아, 뭐 남 탓하고 있어.
그리고 자, 그러면 어디가 이긴 겁니까? <laughs> 내가 이겼으면 아, 위징 자식이 말이야 말렸는데 내가 이겼잖아 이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위징이 있었으면 내가 이런 일을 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어, 이야기하는 그런 신화가 저는 정관정요에서 대표적으로 꼽고 싶은 사람입니다.
음. 음. 네. 자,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이 정관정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죠. 지금까지 홍정환의 인생 비책 홍정환 작가 함께했습니다. 작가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